벽암록 제64칙 조주가 머리에 신발을 이고 나가다. 본측 남전화상이 고양이 목을 자른 후 조주화상에게 그 얘기를 들려주고 물었다. 그때 자네라면 어떻게 하겠는가? 조주화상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신발을 벗어 머리에 이고 밖으로 나갔다. 이를 본 남전화상이 말했다. 그 자리에 자네가 있었다면 고양이를 살릴 수도 있었을 텐데. 송하여 이르되 문제를 분명하게 하여 조주에게 물었더니 그는 성안에서 한가하게 노닐 뿐이에요. 짚신을 머리에 얹어서도 아는 사람 없으나 고향으로만 돌아가면 편히 쉴 수 있으리. 사족을 붙이자면 63칙에서 했던 자동차 얘기를 조금 더 해야겠습니다. 두 사람이 차를 세워놓고 옳거니 그르거니 싸우고 있는데 뒤따라오는 사람들이 이를 보니 한심했다. 그때 한 사람이 도저히 참지 못하고 싸움에 끼어들었다. 여보시오. 싸우려면 당신들끼리 할 일이지 왜 길을 막아놓고 이 난리들이요. 빨리 차나 옆으로 빼시오. 나도 갈 길이 바쁜 사람이야. 바쁘면 당신이나 차를 뺏어가면 될 일이지 웬 참견이야. 뭐라고? 이 사람 안 되겠구만. 안 되면 어쩔래? 왜 반말이야? 어? 이 자식 봐. 뭐라고? 이 개자식. 싸움은 갑자기 더 크게 번졌다. 늦게 싸움에 끼어든 사람도 같이 진흙구덩이에 빠진 꼴이 되고 말았다. 이 무슨 우스꽝스러운 희극인가. 남전화상이 조주화상에게 너라면 어떻게 하겠느냐고 묻자 조주화상은 아예 신발까지 머리에 이고 나가버렸다. 시비는 그 사람들이나 하라는 것이다. 남자는 시비를 송두리째 엎어버리고 고양이를 두 동강 냈고 조주화상은 아예 그런 이전 투구에 끼어들지 않았으니 과연 고향에 돌아가 편히 쉬는 사람은 멸모라 하지 않을 수 없다. 문제는 이를 보고 이러니 저러니 하는 나의 초라한 몰골이다. 이 무슨 쓸데없는 짓이란 말인가. 목이 잘려나가도 싸다. 싸! 헛!